안녕하세요 주당님들. 오늘은 오랜만에 막걸리를 빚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막걸리를 빚어서 마시는 영상은 아니고 제가 진짜 이번 영상을 통해 하고 싶은 이야기는 후반부에 있으니 부디 이번 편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조 과정은 건너뛰고 후반부만 보셔도 됩니다. 자, 두 가지 버전으로 막걸리를 빚어볼 겁니다. 여름에 어울리는 자두를 넣어서요. 오늘은 밑술을 먼저 담그겠습니다. 발효조에 생수 일 점 오 리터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미리 맵쌀을 씻고 불려서 방앗간에서 빻아온 쌀가루를 삼백 그램 넣어줍니다. 그냥 쌀가루 사다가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증자용 계량 누룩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냥 효소제인데요. 약간의 누룩 느낌적인 느낌을 낸 뭐 그런 녀석입니다. 사실 누룩과는 그 사용법도 다르고 용도가 다른 거지 누룩보다 좋은 것도 아닌데 뭔가 누룩을 더 좋게 만들었다는 뉘앙스를 주기에 계량 누룩이라는 말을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아무튼 생쌀가루의 전분을 당으로 분해시킬 수 있는 무증자 계량 누룩을 넣어주었습니다. 총 전분질 원료의 이십 퍼센트 정도 넣으면 되는 건데요. 이번엔 쌀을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사용할 예정이라 삼십 그램 넣었습니다. 계량 누룩에는 효소만 있고 효모는 없습니다. 그래서 따로 효모를 넣어줘야 합니다. 무난하게 이씨 일일일팔 효모를 삼 그램 계량해서 넣어주고 이대로 발효시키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버전을 만들어보죠. 이번 밑술은 반생 반숙으로 만들 겁니다. 반은 익히고 반은 안 익힌, 즉 약간 덜 익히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새콤한 산미를 유도하여 상큼달콤한 막걸리를 만들어 줄 겁니다. 약간의 생수에 마찬가지로 쌀가루를 약 삼백 그램 넣어주고요. 여기에 끓는 물을 추가하여 익은 것도 안 익은 것도 아닌 애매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사실 물량이 앞에 술보다 조금 적게 들어갔는데 끓인 물을 다 써서 일단 이렇게 두고 부족한 물은 이따 누룩 넣을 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잠시 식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적당히 식은 반생반숙 쌀죽에 미리 계량해둔 향온곡 백오십 그램을 넣어줍니다. 아, 향온곡 이거 비싼 건데 <laughs> 왠지 좀 아깝지만 일단 넣어주고 아까 부족했던 물도 추가로 보충해 주었습니다. 딸이 선물을 줬습니다. 피자라는데 왜 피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덧술을 해주겠습니다. 찹쌀 일 킬로그램을 준비합니다. 깨끗이 백세합니다. 휘휘 원을 돌리듯 저어가며 씻어주고 물을 흘려주며 쌀에 묻은 미분을 날려줍니다. 약 십 분 내외로 씻어주면 됩니다. 하, 전 술 만들 때 이 백세가 아주 제일 귀찮습니다. 그치만 이게 또 우리 술의 큰 매력 중에 한 부분이거든요. 이 백세에 대한 이야기도 나중에 한번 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쌀을 씻고 약 두 시간 정도 불린 뒤 물을 빼고 찜기에 올려 고두밥을 쪄줍니다. 양이 그리 많지 않아서 약 삼십 분 정도 찌고 십 분 뜸을 들인 뒤 넓게 펼쳐 식혀줍니다. 고두밥이 식는 동안 생쌀가루 막걸리, 즉 무증자 막걸리 덧술을 해주겠습니다. 이건 뭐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쌀가루 일 킬로그램 사다가 부어주고 잘 교반해줍니다. 끝입니다. 두 번째, 향온곡 막걸리 덧술하겠습니다. 식힌 고두밥을 넣고 쌀알을 살짝씩 누른다는 느낌으로 충분히 교반해줍니다.
덧술하고 약 여섯 시간 뒤 모습입니다. 찹쌀을 넣은 막걸리는 찹쌀이 밑술을 쫙 흡수한 모습이고요. 무증자 막걸리는 그새 이 위에까지 끌어올랐다가 한 김 가라앉은 모습입니다. 대략 이 주가 지났습니다. 오늘은 술을 걸러주겠습니다. 술을 거르기 전에 먼저 이번엔 자두 막걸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자두 손질을 해주겠습니다. 마트에 피자두가 있길래 색이 엄청 예쁠 것 같아서 피자두 일 킬로그램을 사왔습니다. 햇빛 좋은 날 여유롭게 피자두 손질을 해줍니다. 저도 배운 건데 복숭아나 자두 같은 핵과류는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준 뒤 비틀어주면 씨와 과육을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손질한 피자두는 블렌더로 갈아주고요. 먼저 향온곡 막걸리 걸러주겠습니다. 씨앗주머니에 술덧을 부어주고 블렌더로 갈은 피자두도 넣어주었습니다. 씨앗주머니에 술덧과 피자두를 넣고 이렇게 주물주물 짜줍니다. 아, 색이 미쳤습니다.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술이 나올 것 같습니다. 깨끗한 통을 준비하고 걸러준 피자두 막걸리를 부어줍니다. 어우, 핑크색. 허, 핑크핑크. 빠르게 뒷정리를 하고 두 번째 무증자 막걸리를 걸러줍니다. 이건 뭐 쌀가루라 별로 거를 것도 없습니다. 대충 주물주물 해주면 금방 끝납니다. 역시 준비한 통에 거른 막걸리를 부어주고요. 오늘의 포인트, 자두향을 내는 향료를 넣어줄 겁니다. 검색해보니까 음료류에는 향료를 이 퍼센트 미만으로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대략 삼십 그램 정도 넣으면 된다는 것 같아서 먼저 이십 그램 정도 넣어줬는데요. 그것만 넣었는데도 이미 그 와우 풍선껌 같은 향이 엄청 진하더라고요. 딱 그 정도 넣어줬고요. 색을 내기 위해 준비한 색소를 넣어줍니다. 색소는 그냥 대충 적색 비슷한 걸 샀는데 썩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적당히 붉은색을 낼 정도로 넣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막걸리를 완성했습니다. 이대로 잠시 냉장고에서 숙성한 뒤 마셔보겠습니다. 네, 여기 제가 만든 두 막걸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진짜 생 피자두를 왕창 넣은 버전이고요. 하나는 자두 향을 내는 향료와 색소를 넣어서 맛과 색을 낸 버전입니다. 하나씩 마셔보겠습니다. 위에 맑은 숨부터. 오. 음. 음. 달달하면서 굉장히 복잡한 그 과실의 풍미와 또 이 자두가 주는 새콤달콤함이 음, 어, 누가 마셔도 맛있다고 할 맛입니다. 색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하, 영롱합니다. 섞어서도 마셔볼게요. 아, 섞으니까 아깝다. 이거 위에서 진짜 예뻤는데 색깔. 뭐 섞은 것도 꼭 그 백년초 넣은 막걸리처럼 되게 분홍색이 아주 예쁩니다.
네, 꼭 딸기 우유 같은 그런 색입니다. 음, 약간 산미가 조금 차분해졌고요. 음. 아, 이거 막걸리에 과일을 이렇게 때려 넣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laughs> 쉽지 않습니다, 맛이 없기가. 이번에는 이쪽 거 마셔보겠습니다. 이것도 위에 맑은 술부터. 조금 색깔이 오렌지 와인 같은, 오렌지 와인보다 조금 진하긴 한데 요런 색입니다. 이건 뭐 색소를 넣은 거니까, 색소를 제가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색을 내는 거니까요. <laughs> 아, 그 완전 그 와우 껌, 그 풍선껌에서 날 것 같은 향기가 <laughs> 굉장히 강렬하게 납니다. <laughs> 약간 침고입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아우. <laughs> 달달하고요. 굉장히 그 직관적인 맛, 자두맛 젤리나 그 껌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맛이 뭐 제대로 납니다. 네. <laughs> 네. 만드는 방식도 조금 다르게 만들었죠. 여기는 계량 누룩을 이용해서 무증자 막걸리를 만든 거고요. 생쌀가루를 이용한, 이쪽은 이제 그냥 전통적인 방식으로 향온곡을 이용해서, 향온곡 진짜 비쌉니다, 여러분. 누룩 중에 되게 비싼 누룩이거든요, 향온곡. 향온곡으로 만든 과일 막걸리. 음. 이 무증자 막걸리가 주는 특유의 그 바디감이 있어요. 굉장히 밀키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묵직하면서 걸쭉한 느낌이 뭐 나쁘지 않습니다. 꽤 괜찮아요. 그냥 뭐 마트에서 내가 뭐 몇천 원 주고 사 마셨으면은 그냥 편안하게 별 고민 없이 마실 수 있는 맛, 뭐 그런 맛입니다. 네, 제가 지금 곧 추석이라 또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나눠 마시려고 술을 또 빚고 있거든요. 영상과는 별개로. 그래서 지금 쌀 찌고 있어가지고 쌀 불 꺼야 될 때가 돼가지고 불 끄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막걸리를, 막걸리라고 할 수 없죠. 네, 두 가지 버전의 술을 만들어 본 이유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술, 특히 요 막걸리에 대해서요. 최근 그 막걸리 업계에 아주 뜨거운 이슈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주세법 개정안입니다. 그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그중 논란이 되고 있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고, 쏟을 뻔했네. 제 생각도 함께 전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어쩌면 당연하게도 막걸리를 만들 때 향료나 색소를 넣으면 안 됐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향료나 색소를 넣으면 막걸리라는 이름을 쓸 수 없고 기타 주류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땅콩 막걸리, 밤 막걸리, 꿀꽈배기 막걸리 같은 것들이요.
제가 지금 편의상 땅콩 막걸리, 밤 막걸리, 꿀꽈배기 막걸리라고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제품의 모습을 보면 그 막걸리라는 표기가 없어요. 막걸리라고 하면 안 되기 때문이죠. 땅콩향, 밤향, 꿀꽈배기 향을 넣은 술이니까요. 그래서 편법으로 우도 땅콩주, 뭐 알밤술 이런 식으로 표기하고 작게 미음, 기역, 리을 같은 초성으로 이게 막걸리 스타일의 술이라는 걸 어필하곤 했습니다. 이렇게 자두 막걸리를 만들고 싶다면 진짜 자두를 넣어야 했죠. 근데 이번에 정부가 새로 발표한 세법 개정안에서는 향료나 색소만 넣어도 막걸리라고 부를 수 있다고 한 겁니다. 이게 땅콩향, 밤향만 넣어도 땅콩 막걸리, 밤 막걸리라고 부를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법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자두향과 색소를 넣은 이건 자두 막걸리가 될 수 있고요. 이건 자두 막걸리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행법상으로 얘는 제가 이제 가정에서 만든 가양주니까 자두를 이렇게 왕창 때려 넣었는데 현행법상으로는 주재료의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되거든요, 부재료가. 그래서 얘는 지금 주재료만큼이나 자두가 왕창 들어갔기 때문에 얘도 사실은 자두 막걸리라고 부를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둘 다 자두 막걸리라고 부를 수가 없는데 개정된 세법 개정안이 만약에 시행된다면 얘는 여전히 자두 막걸리가 될 수 없지만 향료와 색소를 넣은 얘는 자두 막걸리가 될 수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우려스럽게 생각하고요. 사실 그 우리 술의 다양화는 꼭 필요합니다. 근데 <laughs> 이런 방식은 전혀 달갑지가 않습니다. 발효는 과학이지만 저는 발효라는 것을 대할 때 굉장히 마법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 주재료와 효모가 만나서 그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서 여러 향미 물질을 만들어내고 그 속에서 오는 복잡성과 다양성에 이게 감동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향료와 색소로 맛을 만들어낸다. 음, 그러면 좀 다가오는 느낌이 다르죠. 시장 확대와 이제 수출 증대를 위해서 이런 방안을 내놓았다고 하는데 뭐 전혀 공감할 수도 없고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술 좋아하니까 술을 예로 들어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스카치 위스키. 엄청 까다로운 조건을 달고 그에 부합해야만 스카치 위스키라고 부를 수 있죠. 주재료, 부재료, 뭐 발효와 증류 방식, 뭐 숙성 연수까지 다 조건들을 정해놓고 있잖아요. 버번은 어떻습니까? 그 많이들 알고 계시는 A, B, C, D, E, F, G 조건, 일곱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버번이라고 부를 수 있죠. 그리고 또 가까운 일본, 중국도 자기들 술에 많은 조건을 걸고 그 전통을 유지하고 제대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데킬라, 꼬냑, 뭐 세계적인 술들 중에 그런 조건이 없는 술을 찾는 게 더 어려울걸요? 근데 하, 이제야 한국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좀 인정받고 조금씩 우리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오히려 시대를 역행하는 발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전통주 시장의 확대가 이 막걸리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술의 개수를 늘리는 건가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참고로 막걸리, 탁주로 분류되는 술과 기타 주류로 분류되는 술은 세금에서 꽤 많은 차이가 납니다. 만약 기타 주류였던 술이 막걸리, 탁주로 분류되면 많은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죠. 누구를 위한 개정안인가요? 정말로 진심으로 우리 술, 전통주 시장의 부흥을 위한 결정일까요? 막걸리에 대해 잘 모르는 누군가, 뭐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누군가 와서 마트에서 막걸리라고 써있는 술을 집어서 마셨는데 알고 보니 향료와 색소로 얼룩진 술이라면 과연 거기서 감동을 느끼고 한국 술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얻어갈 수 있을까요? 이 막걸리라는 술이 세계적인 명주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평소에 입이 좀 거칠어가지고 막 자꾸만 욕이 섞여서 <laughs> 편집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자꾸 이게 욕이 나오려고 하는 걸 자꾸 이렇게 억누르다 보니까 조금 두서가 없을 수 있습니다만, 아무튼 이번 세법 개정안이 정말 우리 술을 위한 생각에서 나온 방안이라고 해도 그건 정말 어... 일시적인 해결책? 뭐 그거밖에 안 되는 거죠. 본질을 살리기 위해서는 더 깊은 고민과 정부 차원에서의 투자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술 만들 때 넣은 효모도 이씨 일일일팔 프랑스 효모거든요. 이 자국 술을 위한 자국 효모가 없는 것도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물론 우리 국산 효모를 위해서 연구 중인 곳이 있습니다. 뭐 일례로 바이오크래프트라는 회사가 그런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일반 개인 소비자에게 판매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무튼 전통주 소믈리에이자 우리 술 제조관리사이기도 한, 그리고 정말 우리 술이 잘 되고 흥하기를 바라는 방구석 술쟁이가 한 말씀 보탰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호이도가였습니다.